자, 얘는 수능특강 13강의 1번. 전체적인 내용은 뭐냐면 준거 집단 내에서 야, 개개인들이 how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 뭐에 대해서 self-esteem 자기 그 자존감에 대해서 말이야. 자, 우선 준거 집단이라는 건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내가 원하는 집단을 이제 준거 집단이라고 해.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산별전자에 이제 들어가고 싶어. 그러면 그 산별전자가 이제 준거 집단이지. 내가 그래서 거기에 들어갔어. 입사를 했어. 그러면 내가 그 준거 집단에 이제 소속되어 있는 거고. 그러면 그 안에서 그 내가 원하는 집단, 내가 원하는 동아리, 뭐 이런 데 안에 들어가서 그 집단 내에서 자존감을 지키는 전략들이 무엇일까를 봤을 때 첫 번째 하향사회 비교라고 해서 내가 그 집단 내에 있을 때 그 준거 집단 내에서 쟤는 나보다 조금 못한데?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자기의 자존감을 세운다든지 아니면 상향사회 비교라고 해서 나보다 그 잘하는 그 준거 집단 내에서 잘하는 사람이 있어. 그럼 그 사람을 보면서 야, 쟤도 하는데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내 자존감을 높인다든지 아니면 야, 저 사람은 말이야. 원래 잘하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준거 집단 내에서 저 사람은, 너무 뛰어나서, 나랑 비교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내 자존감을, 이렇게 지키고 있는 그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 어, 이번 일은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저 사람이 잘하던 잘못하던 뭐 상관없어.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그 skip해 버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통해서 자존감을 지키더라. 이 얘기가 이제 전체적인 내용이야. 자, 한 문장씩 살펴보자. 자, the performance of individuals in your reference groups can affect your self-esteem. 자, 이 개인들의 성과는 근데 어디 내에서? 그 준거 집단 내에서 개인의 성과는 영향을 끼칠 수 있다. 너의 자존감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being good at science is important to you. 자, 만약에 그 과학 그 be good at 하면 무엇 무엇을 잘하다잖아. 그래서 여기 지금 be에다가 ing 붙어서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온 거야. 그래서 과학을 잘한다라는 것 이것이 너에게 만약에 중요하다면 knowing that someone in your reference group always scores much higher than you on science tests can lower your self-esteem.
자, 만약에 과학이 잘하는 게 너에게 중요하다면 말이야. 그 이제 그 준거 집단 내에 과학 잘하는 게 만약에 중요하다면 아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무엇을 아는 것이지. 지금 요 that이 명사절로 목적어 자리에 나온 거고, 즉 아는 것은 can lower, 낮출 수 있다. 너의 자존감을 낮출 수 있다. 자, 근데 뭘 아는 거냐면, 자, 어떤 이가 그 준거 집단 내에 어떤 이가 항상 점수를 더 획득해. 훨씬 더 높게 너보다. 어디에서? 과학 시험에서. 이 사실을 아는 것 자체가 너의 자존감을 lower, 낮출 수도 있다. 이 이야기인 거고. 그러니까 즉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이 말인 거고. To protect your self-esteem and make themselves feel better, people sometimes compare themselves with those who are not as good. A strategy called downward social comparison. 자, 뭐 하기 위해서? 너의 그 자존감을 protect, 보호하고, 그리고 너 자기 스스로를 feel better, 더 기분 좋게 make, 만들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사역동사가 쓰여서 목적 보어 자리에 feel 동사 원형 나온 거고, 하여간 너의 자존감을 keep하기 위해서, protect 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때때로 비교를 하는데 자기 스스로를 누구와 비교하냐면 who가 꾸며주고 있어. 그 as 하면 뭐뭐만큼 뭐뭐한 이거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 지금 as themselves가 생략이 되어 있는데 여튼 자기들보다 잘하지 못하는 그 사람들과 보통 비교를 하더라. 그러면서 컴마가 나오고 이게 뭐더라? 하나의 strategy, 전략입니다. 자, 전략은 전략인데 뭐라고 불리워지는 전략이다? 하향 사회 비교라고 불리워지는 그런 전략. 자, 하여간 그 준거 집단 내에서 나보다 못한 사람하고 비교를 하면서 내 자신의 자존감을 이렇게 protect 하기도 하고, They may also sometimes engage in upward social comparison in which they compare themselves with people who are doing much better than they are. 자, 그들은 또한 때때로 관여를 하는데 뭐와 관여하냐면 상향사회 비교랑 관여를 하더라. 즉 아까 뭐라 그랬냐면 나보다 못한 애를 비교를 해서 내 self-esteem을 이렇게 protect 하기도 하지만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하고 비교를 해서 내 자존감을 지키기도 해. 근데 이 말은 조금 a little bit weird 하기도 하지, 그치? 좀 이상하지, 그치? 근데 왜 그런지 한번 볼게. 왜 나보다 잘난 사람하고도 비교를 하는지. 근데 in which가 나왔으니까 이 이 상향사회 비교 안에서, 그 안에서 그들은 비교를 한다. 그 자기 스스로를 어떤 사람들과 비교하겠어? 요거 빈칸 문제도 괜찮겠지, 그치? 여기는 자기보다 더 잘하는 사람하고 비교를 한다라는 그 뉘앙스가 풍겨야 되니까 여기 빈칸 문제도 괜찮을 것 같고, 즉, 어떤 사람이냐면 much better, 훨씬 더 잘하고 있는 사람이야. 누구보다? 그들 자신들보다 말이야. 라고 해서 그 사람들과 비교를 해. 그러면 at first glance, 얼핏 보면, glance가 이렇게 힐끗 보는 게 이제 glance잖아. 그래서 얼핏 보면 this might not seem sensible. 자, 앞문장은 즉 그 자기보다 나은 사람하고 비교를 한다. 때때로 이 앞문장은 sensible 하지 않아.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지 않아. And 그리고 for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에게는 it can be discouraging. 그 나보다 상향으로 비교하는 그것은 discouraging 하니까 낙담을 시키는 거지, 그치? 그래서 I am discouraged 하면 내가 낙담이 되는 거고. 자, 여튼 그래서 낙담시킬 수도 있어. 얼핏 보면 왜 나보다 upward한 사람하고 비교를 하지? But 그러나 upward social comparison can also create optimism about improving your own performance. 자, 그 사회 비교는 말이야. 또한 만들 수 있는데, 낙관을 만들 수 있더라. 그러니까 긍정적인 걸 만들 수 있대. 뭐에 대해서? 너 자신의 그런 수행 능력을 improving, 향상시킬 수 있는 점에서는 낙관적으로 볼 수도 있더라. 그러면서, 아, 그래서 상향 비교를 하는구나. We may tell ourselves, if they can do it, so can I. 자, 우리는 말할 거야, 우리 스스로에게. 뭐라고 말할 거냐면, 야, 그 나보다 잘하는 애들도 있잖아. 근데 걔네들이 할 수 있어. 그러면 so can I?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지. Or 또는 we might tell ourselves that the superior performer is not really similar enough to be in our reference group. 자, 또는 우리 스스로에게 뭐라고 말할 거냐면 that 이하라고 말할 것이고 or 또는 that 이하라고 말할 거다. 두 가지를 이야기할 건데 첫 번째는 그 우수한 성취자는 말이야. 자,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 하면 to 부정사 할 만큼 형용사한 이렇게 해서 가거든. 그래서 아, 우리 준거 집단 내에 to be 있을 만큼 충분히 비슷하지 않아. 걔는 원래. 그러니까 우리 그 준거 집단 내에서 걔는 워낙 뛰어나서 우리 집단 내에 있는 거에 충분히 이렇게 비슷하지 않아. 그냥 아예 이렇게 생각을 해버린다라는 거지. Or 또는 even 심지어 that the ability in question is not that important to us.
그 능력이, 이 문제거리 속에 있는 그 능력이 우리에게 그닥 중요하지 않아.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생각해 버린다라는 거네. 자, 여기까지.